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시월 십육일 주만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나훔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훔은 요나서에 이어 니느웨에 임한 심판을 외칩니다. 요나의 경고로 니느웨는 회개하여 심판을 면했지만 회개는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피의 성이라고 불릴 정도로 잔혹했던 니느웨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장은 니느웨의 심판에 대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범죄했습니다. 목이 곧고 교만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은 앗수르를 채찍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멸절을 허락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다윗 혈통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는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 장 십이 절에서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시며 유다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강한 대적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시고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앗수르라는 강대국에 치이고 괴롭힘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구원의 메시지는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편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와 어둠 가운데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앗수르의 심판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회복을 계획하셨지만 앗수르인들은 유다를 계속해서 약탈하기에 앗수르를 심판하시기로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앗수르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온 세상을 파괴하던 앗수르는 이제 파괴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주전 육백십이 년 메대와 바벨론의 연합군에 의해 무너지게 됩니다. 삼 절부터 적들이 니느웨를 침략하는 장면, 그리고 물이 모인 못 같던 니느웨가 모두 해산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제 그들의 대적이 되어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훔을 통해 구원도 심판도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대적들에게 오래 참으시지만 정해진 때가 되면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은 저에게 이 시대를 살아갈 소망과 위로를 줍니다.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어 하나님의 생생한 구원하심을 누리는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